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무언가를 배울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현명하다. 불타고 있는 장작에 물을 뿌리면 안까지 차갑게 식지만 심하게 분노하고 있는 사람의 마음속 불은 사죄해도 끌 수가 없다. 사람을 알려면 그의 지각, 쾌락, 그리고 불평을 보라. 상대에게 한 번 속았을 땐 그 사람을 탓하라. 그러나 그 사람에게 두 번 속았거든 자신을 탓하라. 나무는 그 열매에 의해서 알려지고 사람은 그가 한 일에 의해서 평가된다. 손가락이 자유롭게 움직이는 것은 가십을 듣지 않기 위해서이다. 가십이 들리면 얼른 귀를 막아라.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 보지 않고서 함부로 남을 평가하거나 판단해서는 안 된다. 꼭 알맞은 때 하는 한마디 말이 한 푼의 가치가 있다면 침묵은 두 푼의 가치가 있다. 당나귀는 긴 귀로 구별할 수 있고 어리석은 자는 긴 혀로 구별할 수 있다. 당신의 혀에게 나는 잘 모릅니다. 라는 말을 열심히 가르쳐라. 물고기는 언제나 입으로 낚인다. 사람도 마찬가지로 입으로 걸린다. 입을 다물 줄 모르는 사람은 문이 닫히지 않는 집과 같다. 당신이 놓아준 새는 다시 잡을 수 있지만 입술을 벗어난 말은 돌아오지 않는다. 두 사람이 서로 싸울 때 먼저 싸움을 포기하는 사람이 더 고상한 사람이다. 말다툼할 때는 화해를 위해 문을 열어두라. 많은 사람들 앞에서 치욕을 당하게 하는 것보다 피를 흘리게 하는 편이 낫다. 이웃과 말다툼하는 사이로 살지 마라. 불화가 살인으로 이어질 수 있다. 성품이 나쁜 사람은 이웃 사람의 수입에는 마음을 쓰면서 자기의 낭비에는 마음을 쓰지 않는다. 남에게 자기를 칭찬하게 해도 좋으나 자기 입으로 자기를 칭찬하지는 말라. 남을 헐뜯는 것은 세 사람을 죽인다. 자기 자신과 상대방 그리고 그것을 듣고 있는 사람이다. 애써 높은 자리를 잡으려 애쓰지 말고 낮은 자리에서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라. 남으로부터 내려가시오라는 말을 듣는 것보다는 올라가시오라는 말을 듣는 편이 낫다. 신은 자기 스스로 높은 자리에 앉은 자를 낮은 곳으로 떨어뜨리며 스스로 겸양하는 자를 높이 올린다. 올바른 자는 자기의 욕망을 조종하지만 올바르지 않는 자는 욕망에 조종당한다. 자기가 보는 것이 무엇인지 모른 채 막연히 바라보는 사람, 자기가 서 있는 곳이 어디인지 모른 채 우두커니 서 있는 사람, 그들은 불행하다. 신은 명랑한 자를 축복하신다. 낙관은 자기뿐만 아니라 남도 환하게 한다.
마음에 따라 사람의 모든 기관이 좌우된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자기의 마음을 통제할 수 있는 자다. 사람은 자기를 부러워하는 사람에게서 쓴맛을 느끼고 아무도 부러워하지 않으면 슬퍼한다. 질투는 천 개의 눈을 가지고 있다. 그러나 하나도 바로 보지 못한다. 어둠과 싸우기보다는 불빛을 더욱 밝게 하라. 인간의 모든 성질 중에서 질투는 가장 추악한 것, 허영심은 가장 위험한 것이다. 시기심은 살아있는 자에게서 자라다 죽을 때에나 멈춘다. 배움은 얻으려 하는 사람이 현명한 사람이고 자기 자신을 억제하는 사람이 강한 사람이며 자기 소득에 만족을 느끼는 사람이 부자이다.